우리 오리사 말고 다른 거 하자. 아, 너 오리사 할 거야? 카운터 들고 갈게. 오리사전을 질 것 같아서 오리사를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오리사를 들면은 승률이 안 나옴 이번 시즌. 와, 씨, 카운터에 카운터? 오케이. 그럼 난 카운터에 카운터에 카운터를 들고 올게. 죽으면 가위바위보 하자 이거지? 그래. 일로와, 일로와. 맛있다. 아, 창 돌리기 진짜. 너 좀 킹받게 잘한다. 너 인정. 너 shift 없잖아 오리사야. 내가 밟아줄게. 나이스. 어씨, 깜짝 놀래라. <laughs> 다급하게 1, 2 선호피 걸리는 거 봐라. 카운터 조합이긴 한데 1거점 밀면은 라마 상대로 할만은 함. 진짜 이런 맵을 진짜 제일 싫어함. 이게 길쭉길쭉한 맵은 이게 탱커가 뭘 해줄 수가 없어. 누가 이길까? 1, 2 싸움. 오! 이겨줘 이거를?
난 그러면 바로 시그마 들고 와? 먹었다. 시그마 판단 어떤데? 진짜 겜잘할 픽. 바티랑 퀸 빼고 다 오겠는데? 내가 메이 파라 일리아리 궁 다 씹으면 이김. 일단 끊기는 했어. 남은 건 이제 일리아리랑 메이? 와씨, 데미지 넣었어. 아씨 아깝네. 아 이게 궁을 좀 더 확실하게 썼어야 했나? 뒤로 빠지면서 쓸걸. 바티궁 뺀 걸로 만족해. 시그마 주사 6 떴어 지금. 자 이제 메이궁 먹으면 돼. 메이궁 일단 먹었어. 아 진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.
Main assist, main assist.
아, 이게 안 돼? 애들 골고루 맞는데? 어씨, 메이 이거 특전 뭐야? 다 맞았다, 다 맞았다, 다 맞았다, 다 맞았다, 다 맞았다. 야, 진짜 개맛있다, 얘들아. 와, 애들 뭉쳐서 와가지고 궁이 벌써 찼는데? 이거는 게임 끝났다. 나이스, 나이스. 아, 까비. 3명 묶었는데 아깝다. 이 정도면 진짜 많이 밀었다. 이거 미리 찍어놓으면 좋거든. 혹시 몰라서 다 찍어놔야 돼. 분피 정도까지? 이거 은근 꿀팁임. 내가 혹시 몰라 더 쓸 수 있는 영웅들은 다 특전 찍어놓는 게 편해요. 막 급하게 밟으러 가면서 막 특전 찍으면서 하면 또 막 정신 없잖아. 좀 빠지면서 해야겠다. 오케이, 궁은 찼어, 궁은 찼어. 코너에서 한번 가죠. 와볼래, 와볼래? 야, C9 nice.
와, 나이스.
GG. 와, 접전까지 나이스. 드디어, 드디어 금화호 탈출. 드디어. 아, 힘들었다.